아니, 예, 알았어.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인사. 안녕하세요, 병원썰입니다.
저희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저희가 너무 배가 고파서 편의점 가서 음식을 사가지고 올 건데
아, 봐. 어디서 방금 꼈냐?
나 안 꼈어요. 왜 그래요?
5,000원 이상으로 넘어가면 안 돼. 5,000원 이하로 5,000원 이하로 맛있는 편의점의 조합을 만들어 라.
네, 그러면은 개소리 하지 마.
그럼 이제 나갈 준비를 합시다.
1, 2, 3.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아 씨발 나 못 텐데.
하나 둘 셋. 아, 다시 다시. 안 말랐어. 아니, 뛰라고.
안 보여.
하나 둘 셋. 아! 와! 자, 저희는 이제 편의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친구들.
엄마 잘 지내?
자, 편의점 앞에 나왔습니다.
편의점 너무 비싸지 않아?
뭐야 찍고 있어요?
어. 자, 그러면 메뉴를 고르고 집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샀죠?
네, 저는 우선은 불닭볶음면 치즈 맛에다가 치즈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그냥 자연 치즈를 하나 더 샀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치킨 이거를 뜯으면 나온다.
그리고 저는
<laughs>
기본 불닭볶음면, 프랑크 소세지, 제가 라면 소세지, 그리고 이 체다 치즈 떡볶이.
아 뭐.
내 삘인데 이거 5,000원 넘지 않았니?
아니야, 전혀. 딱 4,950원 나왔습니다.
오.
그걸 또 기억하는 박동훈.
불닭볶음면 까르보나라 무슨 치즈 삼각김밥입니다.
끝?
Yes. 이게 무슨 삼각김밥이냐면 붉은 대게 딱지장.
야, 이거 진짜 개맛없어 이거.
개 맛있어요.
나 먹어봤는데.
저 진짜 이거 개 좋아해요.
알았어, 우리는 지금 이 재료.
자, 그러면 그럼 조리 시작. 이거 물 흘리면 한 방울 다 한 대씩이에요.
너는 지금 몇 방울을 흘렸니?
한 방울도 안 흘렸는데?
1, 2, 3, 4, 5, 6, 7, 8, 9, 10, 11 하고 그 다음.
아, 빨리!
아! 나 뜨거운 거 잘 못 만진단 말이야.
일단 물을 부어줍니다.
일단 물을 부어줍니다.
야, 이거 적당히 해. 쟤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
야, 빨리 너해.
선까지만 부어줍니다.
자, 저는 체다 치즈를 이거 몇 분 돌리는 거냐? 1분 30, 1분만 돌리죠. 어차피 라면도 있으니까. 1분 돌리고 저어줍니다.
떡볶이가 완성이 됐으면, 아우 뜨거, 쉣. 자, 이 액생스프 이거를
다 넣으면 뒤져요.
다 넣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까르보나라 때문에 좀 매운 것을 없애주기 때문에. 어우, 피 묻었으면 빨아먹으려는데 깔끔하게 떼졌네. 자, 그리고 자, 이걸 비벼줍니다. 자, 이렇게 먹으면 매우니까 여기다가 이 국물을 부어줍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이 라면 속 치즈를 닦아서 그리고 살살살살살살살살 뿌려주면 그냥 game set, game over.
일단 물을 버릴 때 다 버리면 안 돼요.
왜죠?
잘 비벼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저는 다 넣지 않습니다.
뭐야, 그럼 무슨 맛으로 불닭을 먹죠?
저요?
그럼 차라리 그냥 까르보나라 라면 아, 네.
조용히 하세요. <laughs> 제 거예요.
알았습니다.
좋됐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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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제
아!
뭐야 쟤.
평별 주세요.
그러니까 왜 존댓말을 쓰고 있는데?
안 찍고 있죠?
아, 찍고 있어.
이 분말 스프를 넣어줍니다.
싫은데.
근데 이 삼각김밥은 왜 산 거죠?
마지막에 부벼 먹으려고요. 아니, 그래서 제가 물을 좀 남겨둔 겁니다. 오케이? 말이 없어, 씨.
사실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
네.
라면 맛이랑 이 밥 맛이 안 나서 그냥 삼각김밥 먹는 느낌.
야, 김치가.
조용히 하세요.
이거는 그냥 불닭 사서 치즈 넣어서 먹는 거랑 똑같지 않나.
조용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건
야, 너 만들고 있어.
찍어줄 생각 없으니까.
아니, 이거 치킨 넣고 뭐요? 어떻게 해요? 치즈 넣고 끝?
그렇죠? 뭐.
2 hours later.
좀 옆으로 갔어. 양주 감독.
저희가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난 아직 안 했는데.
아이씨,
일단 나부터 비주얼. 아, 솔직히 이거는 까르보나라 불닭 치즈 볶음면입니다.
그 이름이 뭐죠?
아, 보여줘 빨리. 가까이 가서.
개밥 같아. <laughs> 저는 치밥이 있으면 뭐가 있죠?
몰라.
라바.
라바?
라바.
그 양도 빨리 대충 하고 빨리.
저는 라바입니다. 라바.
왜 얘도 은근 맛있게 생겼는데?
매워 보이는데?
아, 그니까 물을 너무 많이 뺐어 얘가.
와,
빨리 빨리 여기서 대충 보여줘 빨리.
너무 매워 보이네.
이름 설명하고.
이거는 그냥 치킨에다가 치즈 넣고 라면 넣고 알죠?
자, 그러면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기 거 한 입씩 다 먹어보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 아니.
이게 치즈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아, 캡사이신 넣어야 되는데. 아,
닥치세요.
음? 음.
잘 먹겠습니다.
에, 한 입씩 남겨놔 다. 자기 거 다 먹지 말고.
와, 치즈 향으로도 안 잡혀. 와,
이거는 진짜 치즈 좋아하는 사람들 개 맛있는 거야.
먹어볼게요 일단.
젓가락 빼주고.
아, 치킨에다가 오우 야 땀나. 이렇게 싸서. 근데 아래 깔려있던 치즈는 어디로 갔냐?
어디 갔어요?
그거 다 녹아버렸어요.
동훈이 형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나 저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먹어봐!
야, 이게 더 매운데? 일단 라면에서 치킨의 맛이 굉장히 강해요. 자, 다음.
이제
저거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요.
이번엔 제가 동훈이 걸.
한 명씩 하자, 한 명씩.
네.
자,
매운맛 때문에.
아, 왜 맛있는데?
그죠?
약간
맵지도 않고.
게장에 밥 비벼 먹는데 그 위에 치즈를 얹은 느낌.
내가 밥도둑.
맛있다 이거.
<laughs> 안돼, 그만.
네, 맛있어. 라면. 야, 이게 제일 맛있는데?
아,
안 개꿀띠. 개맛있죠?
아, 이번엔 제가 동훈이 걸. 아, 떡볶이.
아, 저 동훈이 형 거 먹어봤는데 진짜 존나 맵다 근데.
치즈 떡볶이라서 그런지 떡볶이가 맛있네.
응.
아, 떡볶이 자체에서 매운맛이 아예 안 나.
왜 이 숟가락이 나 여기 있지?
우와, 진짜 맛있다 이거. 자, 다들 한 입씩 먹어봤죠?
아니요.
<laughs>
야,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민수야.
찬스 이거 진짜.
불안함.
자, 벌칙은
다 섞지 마요.
자, 요 매운 거 두 가지 섞어서 이거 다 먹기. 알았죠? 자, 드세요, 양민수 씨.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나 조금 더 먹어야겠다.
와.
자, 투표 타임.
아, 게토레이. 이 사람 마이클 조던.
맞아?
세상에서 제일 키 큰 선수는 아니지만 마이클 조던도 키가 크죠? 이 선수도 이 게토레이를 먹고서 키가 컸다고 하는데요.
자, 이제 투표 시간. 자, 너부터. 뭐가 제일 맛있었어?
맛없었어요, 좀.
맛 없었어?
두 개 다 골라. 맛있었던 거, 맛없던 거.
아, 잠깐만.
맛있었.
맛있는 거 한 개 고르고 맛없는 거 한 개 고르자.
그러니까 그러죠.
오케이. 자, 제일 맛있었던 거.
제일 맛있었던 건 저는 개인적으로 떡인 동훈이께 제일 맛있었고.
아, 개맛해.
내가 제일 맛없다는 뜻 아니야 그럼.
자, 그러면 제일 맛없었던 거. 맛없었던 건 자기 거 투표해도 돼 이거.
난 얘 거.
내게 제일 맛없었다고?
약간 좀 김맛이 강했어.
그러네. 맛이 좀 강하긴 했어.
김이 좀 많이 강했어.
자, 저는 개인적으로 승현이가 만든 게 제일 맛있었어요. 처음에 먹을 땐 개밥 향이 강했지만
아, 개밥.
이거 갈수록 이제 치즈 맛이랑 불닭 맛은 거의 안 났어요.
와.
근데 맛있었어요. 너.
맛없는 거요. 맛없는 거요. 골라야죠. 오케이.
자, 다음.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었던 건 동훈이 형께 맛있었어요.
먹을 준비.
야, 이제 나는 끝났어. <laughs> 자, 벌칙 시작. 자, 양민수 씨 화이팅 하시고.
그럼 여기까지 평우살의 박동훈.
양민수.
김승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건 만들지 마세요.